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구월 집중호우로 인해 당진 순산면의 딸기 농장이 물에 잠겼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해당 농장은 지난 육 년간 매년 침수 피해를 겪어왔는데 충남방송 보도 이후에 올해는 사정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개선 작업이 한창인 현장, 정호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축구장보다 큰 딸기밭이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내린 급작스러운 폭우에 공들여 키운 딸기들이 쑥대밭이 된 겁니다. 농기계가 고장나는 등 피해액은 수천여만 원. 이 같은 침수 피해는 지난 육 년간 반복되어 왔습니다. 이곳은 비가 올 경우 물로 가득 차게 되는데요. 이곳의 고도는 해발 기준 삼십삼 미터입니다. 이곳은 맞은편 농장입니다. 이곳의 고도는 해발 기준 삼십이 미터입니다. 물이 역류할 경우 침수할 수밖에 없는 환경인 겁니다. 인근 저수지보다 농장 위치가 낮다 보니 매년 수해가 반복되는데 농장 인근 배수로도 문제입니다. 제대로 관리가 이뤄지지 못한 탓에 역류가 쉽게 되는 겁니다. 충남방송 보도 이후 당진시는 배수로 개선에 나섰습니다. 배수로 단면을 확장하고 풀이 자라지 않도록 바닥의 흙을 없앨 계획입니다.
올해 사업비 삼억 원을 투자해서 기존에 이제 흙수로를 구조물화 시키고 배수로 단면을 이제 확장시켜서 비가 일시에 왔을 때 저장 효과도 있을 뿐 아니라 배수도 원활하게 진행돼서 침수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년 수해 걱정에 밤잠을 설치던 농민들. 배수로 개선 공사가 진행되면서 올해는 물난리 없이 딸기 농사를 지을 수 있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 빠짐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역류도 안 되게 지금 수로도 자동으로 저희 남편이 테스트 해보니까 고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물 걱정 안 하고 침수 걱정 안 하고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는 가운데 당진시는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해 배수로와 하천공사, 전담팀을 구성할 방침입니다.
호우 등 재난 발생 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하여 기상특보에 따라 단계별 비상근무를 실시하고 지정된 재해 취약지구의 재난문자 발송, 피해 확인 및 복구 지원 등 재난 상황 종료 시까지 상황을 관리할 계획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최근 장마는 시간당 내리는 비가 최대 삼십 밀리미터에 달할 정도로 짧은 시간 동안 많은 비가 내립니다. 비 피해를 막기 위해 기상특보를 수시로 확인하고 농경지 주변 배수로 정비나 방제 작업을 미리 하는 등 적극적인 사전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정호석입니다.